안녕하세요. 평범한 초보 디린이 유선우입니다. 피곤하긴 하지만 오늘도 오늘 오랜만에 이거 안하고 있던 지하 매우 어려움 1단계 작전 오늘도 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다른 점이 있어요. 바로 제가 데드아이 세트를 맞췄다는 점입니다. 와, 짝짝짝짝. 아, 맞다, 씨. 작전 받아와야 되는데 자꾸 까먹어. 낙하산병용 그 SHV인가? 뭔가 그 데드아이에 딱 알맞는 공속 빠른 저격총이 제가 다 팔아버려서 없어갖고 급한 대로 군용 스카 H라는 걸로 맞췄어요.
We found a spot in the tunnels where one of the cleaner bosses is holed up.
이번엔 느낌이 좋네요.
Time for you to go down there and take him out.
클리너스. 병과가 다양하지 않아서 그나마 체감 난이도가 쉬운 편에 속하죠. 그리고 근접도
Alert. Now detecting hostiles.
사실 이 게임 근접수들은 그 근접 둔기류를 휘두르는 것보다 어중간한 거리에서부터 샷건 맞는 게 더 아파갖고 여러모로 편리한 판이 될 것 같습니다.
Detected.
단 일단 지형은 알았고, 뭐야, 쟤 왜 저래. 장전합시다. 깜짝이야. 아야. 여기다 설치. 그리고 전열은 뒤로 뺍니다. 이분 불춤 추시면은 바로 사망. 아, 시간 제한 미션이네, 이제 보니까. 잠깐만, 이 아저씨 뭐야. 자, 시간이 있는 미션들은 보통 던전 자체가 짧은 경우도 많기 때문에 침착하게 플레이해야 됩니다. 아, 미친.
또 다른 적? 그렇다면 도끼맨을 충분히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기사의 맹세 때문에 이거 쓰고 나면은 저는 이제 자힐을 못해요. 잠깐! 에이씨. 애들이 오질 않아. 아니, 잠깐만. 왜 이렇게 아파. 응? 어디 갔지?
Alert. Additional hostiles inbound.
자, 여기다가 이거 깔고, 어머? 어디서 던진겨? 어머, 깜짝이야. 자, 이거 장전 기니까 빨리 장전해 둡시다. 자, 수류탄 사수 따고. 뒤.
Alarm disabled.
저 남아있는 저건 어딨지? 다음 맵인가? 한번 가봅시다. 너무 깜짝이야. 뭐야 얘네 왜 이래? 자, 수류탄은 아낌없이 씁시다. 아이, 뭐야 이게. 아이.
자, 힐. 응급처치도. 자, 장전 오래 걸리니까 장전해. 아, 뭐야, 왜 이렇게. 장전 오래 걸리니까 미리 장전해 둡시다. 응, 뭐야. 아, 이쪽이 길이구나. 흑. 자, 여기 숨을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숨을 수 있네요.
Alert. Hostiles detected. Alarm detected. Alarm disabled.
총소리가 났으니 주변에 적이 있으면 달려올 만한. 저기 있다. 응? 잘못 봤나? 뭐 어딨어? 또 저번 라이커처럼 각격형 파일이려나요? 다음 스테이지는 저기인 것 같고. 깜짝이야. 저격수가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어쩌다 보니 제가 적군 후열대에 온 것 같네요. 게이드. 잠깐, 도끼맨이 하나? 일리가 없는데. 아, 잠깐. 아, 맞는 줄 알았네. 수류탄 사수가 근접해 와서 뭐하, 잠깐. 위치를 보소. 샷건 탄환 없었네요. 장전 해둡시다. 잠깐만. 아, 적군 있다는 뜻이구나. 저격수?
관리자 마야. 벌써 보스방이네요. 좋아 좋아. 침착하게만 합시다. 침착하게만. 오, 뭐 깜짝이야. 뭐지? 이게 바로 팀킬이란 건가? 장전하고 다가갑시다. 아, 뭐야, 뭔데? 저격수가 앞에 나오면 쓰나. 잘 가라. 아, 내 눈, 아. 아니, 뭐 숨지를 못해. 응? 자, 선물 하나 던져줍시다. 헤비. 너희를 위한 나의 마음을 담은 선물이야. 오, 이번 판 느낌 좋다잉. 응급처치 도구 이것밖에 안 쓰다니. 완전 게이드. 오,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아, 내 눈.
Long as I got batteries, I'm gonna keep this record. Today, all I can say is shit has been picked clean. No food, no weapons, no money. I mean, the other guys make fun of me for looking for cash still, but I tell them it means I'm not a cynic.
자, 올라가입시다.
These greenbacks are gonna mean something again someday.
아, 이거
Besides, I stuff it in my shirt.
무조건 불 붙는데.
Keeps me real warm in the meantime.
아, 아,
Yeah.
아, 보스방일 것 같습니다.
Busted in the door yesterday. Rich people.
유동.
Not a lot of dogs from the looks of it. Dogs lived off them for a while before they died too. Whatever. Starting to get used to shit like that. <sighs> Oh, <laughs> I saw a guy on the street eating some chips.
1층에 있나?
Probably spent more energy getting them from that asshole than I got from eating them after.
화살표가 아래에 있는 거 보니까 2층에는 적이 없을 가능성도 있겠네요.
Still, he deserved what he got for being such a little Bitch.
아, 아씨. 와우. 돈 개 많아. 고, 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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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아! 아! 그거 잘 안 닿는다, 이놈아. 근데 관리자 마야? 프로그래밍 잘하게 생겼네. 아니, 마야는 프로그래밍이 아니라 3D 맥스지? 3D지? 됐고. 자, 여기다 설치. 자자자자자. 왜 이렇게 세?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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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휴. 링크 스킬도 아꼈다. 어, 마야 2층? 근데 왜 부하들 버리고 2층으로 가냐? 어, 잠깐만. 어디서 날 쏘는 거지? 저기다 깔았구나. 자, 선물이야. 이것도 와공.
Nice job taking out that high-value target. It's gonna make this league safer for everyone.
됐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시간 아슬아슬했던 것 같은데. 자, 오늘도 매우 어려움 솔플 깼습니다. 아, 빨리 레벨 올려서 2단계 작전 하고 싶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뿅!